이 제품은 뛰어난 디자인과 넓은 27인치 화면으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는 혜택가 97만원의 HP 일체형 PC입니다. 인텔 랩터레이크 코어 울트라 5에서 125U 프로세서와 12코어, 터보부스트 4.3GHz의 강력한 성능으로 사무 업무는 물론 멀티태스킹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Artlist.io.
8GB DDR5 램과 512GB SSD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며 IPS 광시야각 패널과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장착되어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깔끔한 인피니티 베젤과 높이 조절이 가능한 각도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 맞춤형 환경을 제공하며 설치와 조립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고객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공간 차지도 적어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많이 남기고 있으며 사용이 편리하다는 후기도 이어지고 있어요. 이 제품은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편리한 사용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